생선, 우와! 생각 외로 오름수위 시점은 아니네요. 어저께 평상시에 빼는 배수하는 양보다 많이 배수를 했다고 합니다. 평균 한 120에서 130톤 정도 빼는데 500톤 정도면 상당히 많은 양이죠. 밥질하고 하다 보면은 뭐 큰 녀석은 아니어도 붕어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귀여운 녀석입니다. 딱 7치, 예, 21cm 되네요. 가자. 물고 있었네. 야, 이 녀석도 딱 21cm. 오, 가가가. 21cm 나오네요. <laughs> 와, 치 움직임 못 봤는데, 아, 살짝 물고 그대로 있었나 봐요. 지금 낮낚시 이렇게 밥질 하면서 이렇게 좀 주의 깊게 집중해서 하는 이유가 물색이 좋아요. 물색이 좋다 보니까 뭐 잔챙이라도 붕어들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밥질하면서 좀 집중해 보자 그러고 있는 와중에 벌써 두 마리가 나옵니다. 뭐 씨알은 뭐 귀여운 녀석들이지만 나오네요. 이러면 씨알이 조금 더 큽니다. 예. 조금 더 크네요. 일단 방생하자. 야, 이쁘게 올린다. 찌올림이 망설임이 없습니다. 그냥 한번 툭 치고 쭉 태워주네요. 내일 방생해 줄게. 오늘 하루만 같이 있자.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우측보다는 좌측 쪽이 좀 수심이 조금 더 깊어요. 어저께 배수를 많이 했다고 하던데 그 영향 때문인지 조금 더 수심 있는 쪽에서 입질이 들어오네요.
입질, 입질? 계속해서 나옵니다. 계속해서. 한 23, 4 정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씨알이 고만고만을 하는 중에 조금씩 큰 애도 나오네요. 섞여 나옵니다. 얘기하는 중에 제 지금 2번 대 쟤도 싹 올랐다 내려가네요. 아, 커피 맛이 다 쏟았습니다. 찌올림이 이쁘네요. 뭐 씨알 아쉬움도 있겠지만은 찌올림이 좋으니까, 야, 너무 좋은데요? 이게 오케이. <laughs> 아, 그만그만한 녀석들 나옵니다. 아, 이야. <laughs> 안 돼, 내일 보내줄 거야. <laughs> 내일 보내겠습니다. 이 녀석은 또 작은 녀석입니다. 아, <laughs> 나온다. 아. 확실히 어제 배수를 많이 해서 큰 녀석들이 좀 더 하류 쪽으로 빠져나간 것 같아요. 그 자리를 귀여운 녀석들이 채워놨네요. 아, 지금 도착하면서 봤는데 좌대가 4개가 아직 안 떴습니다. 이게 비가 좀 더 와서 수위가 불어나야지 좌대가 뜨는데 그만큼 오름 수위가 안 됐어요. 그래서 다음 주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그때나 뜰 것 같아요. 아, 그때는 진짜 묵직한 녀석들 자주 볼 것 같아요. <laughs> 야, 잠시대기 어디 갔어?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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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
잠깐 자리 비운 상태였었는데 찌를 쭉 올립니다. 이쁘게 올리네요. 씨알은 고만고만한데 찌 올림이 좋으니까 재밌어요. 이 와중에 큰 녀석 나올 수도 있을 테니까 집중해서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큰 애들이 싹 빠졌네. 오랜만에 이곳 충주 살미면 4살의 최상류, 제일낚시터 왔는데, 이게 <laughs> 오름수위 찬스가 안 맞습니다. <laughs> 아주 그냥 멋진 녀석들 볼 것 같았는데, 물이 오히려 빠지는 바람에 잔바리들만 나오네. <laughs> 아깝다. 아, 찬스 맞추기 힘들어요. 일단은 1차 오름수위는 한번 한 며칠 전에 지나갔습니다. 그래서 그때 오름수위 때 오신 분들 뭐 기본 허리급 이상 4자 여러 마리 이렇게 보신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오고 싶었는데 뭐 마음 내키는 때마다 올 수는 없고, 그래서 오늘 왔는데, 가는 날이 장날이, 뭐야 이거. 가는 날이 장날입니다. 아니지, 오는 날이 장날이었습니다. 아, 뭐냐, 뭐. 보자, 보자, 보자. 아따, 무겁다. 와, <laughs> 드디어 봤습니다. 드디어. 와, 드디어 봤습니다. 와, 빵이 좋다. 와, 한 손에 안 잡히려고 그러네. 와, 이거 한 손에 안 잡히네. 일단 이렇게 잠시 대기, 잠시 대기. 야, 딱 35 나오네. 35. 야, <laughs> 아, 드디어 보는구나. 응? 조그마한 녀석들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, 예, 나오네. 찌를 쑥 끌고 들어가길래, 아, 어떤 녀석이 끌고 가나, 또 조그마한 녀석들인가, 그러고 있었는데 35 나오네요. 아주 넉넉한 30 후반, 4자는 아니지만 계속 7치, 8치, 예, 그런 녀석들 사이에 멋진 35를 보니까 정말 반갑습니다. 자, 눈 웃겠습니다. <laughs> 아, 연거푸 큰 녀석 나올 줄 알았는데 <laughs> 조그만하네. 지금 시간이 야심한 새벽 3시가 됐습니다. 정확히. 아, 제가 쭉 태어나 올라오는데, 야, 이 시간에 오면은 좀 더 큰 녀석이겠다 싶었는데, 야, 8치 나오네. 8치. 또 한 녀석 나왔습니다. 월척됩니다. <laughs> 두 번째 월척입니다. 31.5 나오네요. <laughs> 자, 두 번째 월척입니다. 7치, 8치 중에서 그래도 두 번째 월척이 나옵니다. 와, 빠져버렸습니다. 지금 시간이 정확히 4시 20분 됐습니다. 아, 지금 <laughs> 헝그리 정신으로 낚시하고 있습니다. 헝그리 정신. 이 붕어를 보고 싶은, 붕어 배고픈 그 <laughs> 정신으로 낚시를 하는 게 아니고 배가 고파서 <laughs> 지금 잠이 안 옵니다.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. <laughs> 안에서 식사 이제 하려고 준비하는 도중에 <laughs> 실수로 밥상을 엎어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저녁을 못 먹고 지금 여태 낚시하고 있습니다. 물 좀 사온 거 <laughs> 물 마시면서 지금 버티고 있는데 물도 지금 다 떨어졌습니다. 지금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흥그리 정신으로 하고 있습니다. 흥그리 정신. 아, 진짜. 네가 붕어로 안 보이고 생선으로 보인다. 야. 먹고 싶은 생선으로 보입니다. 아따, 배고픈 거. 아직 배 운항할 시간이 안 됐습니다. <laughs> 아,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완전히 헝그리 정신입니다 오늘. 아, 야, 따 실된다. 야, <laughs> 째는 거 봐라 자식이. 씨알은 안 되네. <laughs> 힘은 좋네. 순간 째고 나가길래 아, 씨알 좀 되겠다 싶었는데 <laughs> 여덟치입니다. 너라도 먹고 싶다. 너라도. 저녁 9시 10시엔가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. <laughs> 조금 가져온 물 배고파서 물로 배 채웠는데 금방 꺼지죠. 물 다 떨어지고. 현재 지금 5시 37분입니다. 아직 배 운행 안 합니다. 다 쨘다. 아이, 그만 가, 그만 가, 그만 가. 으아. <laughs> 월척입니다, 이 녀석도. 아. <laughs> 배고파도 기분은 좋네요. 에이? 30 중반은 돼 보입니다. 33, 4 정도. 아, <laughs> 야, 배는 고파도 기분은 좋습니다. 야, 33 나옵니다. 예, 33 나와요. 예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33cm. 예, 아침에 또 월척 또 나옵니다. 야, 맛있어 보인다. 맛있어 보여. 생선, 우와, 생선은 많습니다. <laughs> 어제 본의 아니게 저녁 밥상 엎고 나서 헝그리 정신으로 밤 꼬박 샜습니다. 그 덕분에 많은 생선, 많은 붕어는 봤는데, 야, <laughs> 헝그리 낚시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헝그리 낚시 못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총무님 배 운항 시작했으니까 어제 오늘 1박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마무리하고 밖에 나가서 식사 좀 하고 쉬었다가 오늘 오후에 선배님하고 단둘이 오붓하게 카메라 없이 한번 즐기겠습니다. 자, 어제 오늘 사용한 집어겸 미끼는 3단콘을 사용했습니다. 3번 딸기글루텐 소포장 2포에 노즈리글루텐 단토츠 소포장 2포, 거기에 콘 글루텐 100cc, 그리고 물은 280을 넣습니다. 자, 헝그리 낚시 절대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나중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총무님, 다음 파스에 저 좀 태워주세요.
널 사랑한 바보 같은 난 그저 울고만 있어. 어쩔 수 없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기에 더는 힘겹게 할 수만은 없었다고. 뒤늦은 사랑이 나를 흔들리게 하지만 오랜 약속을 저버릴 순 없었다고 말하네. 괜찮아 이대로도 난 모진 이 사랑을 참아낼 수가 있어. 언젠가 내 눈빛을 기억해주길 바래. 오직 너만을 사랑한 나를 잊지 마. 한 번쯤 내 생각에 때론 마음 아파도 제발 흔들리지 마. 네 곁에 있는 그 사람을 위해 잠시 나를 잊어줘. 어쩔 수 없는 걸 너무도 잘 알고 있기에 더는 힘겹게 할 수만은 없었다고. 모든 걸 버리고 너와 함께 하고 싶지만 오랜 약속을 저버릴 순 없었다고 말하네. 끝이 없는 절망 속에 살고 있어도 다음 세상을 기다리며 살 수 있어.
야, 낚시터에서 이
영원히
이거 4번 고기로 먹는 거야.
고급스러운 요리를.
여기서 4번 걸로 했던 거야.
생선이죠?
<laughs> 여기서 4번 걸로.
내가 어제 밤에 배가 고파갖고 뒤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
64피스야.
야, 그러게.
이거 있어요.
64피스.
또 하나 더. 아이씨, 모양 빠지게. 접시를 안 가져왔네.
응. 아니. 아, 어제 밤에 배고픈 생각만 하면은 진짜.
자,
잘 먹겠습니다, 형님.
맛있게 드세요.
네. 그러고 보니까 저 안꼴지 이후 또 둘이네, 형님.
<laughs> 그러게.
응.
갈 데가 없네.
<laughs> 더운 날에는 편하게.
갈 데가 없네.
<laughs> 네네.
헬스장 더 우파가.